그 다음 질문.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된다고 하셨는데요. 거의 모든 물건이라고 하셨으니까 피로써 정결케 되지 않는 물건도 있는지요? 찾아봅시다. <laughs> 히브리서 구 장 봅시다. 이십이 절에. 성경 자세히도 읽으시네. 예, 구 장 이십이 절에 자, 율법을 좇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이것은 엄청 아주 강력한 얘기입니다. 여기 이제 이 말을 히브리 사람들이 들으면은 굉장히 강하게 어필이 되는 거예요. 왜 하필이면은 율법을 좇아 거의 물건이 피로 정결케 되나니 이 얘기를 하고 피 흘림이 없으면 죄 사함이 없다 이걸 얘기했냐면 이게 굉장히 강한 말입니다. 왜냐하면은 여기 여기 율법을 좇아 거의 모든 물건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성막에 사용하는 거의 대다수의 물건들은 전부 다 피로써 정결케 했다는 말은 여기 구별시킨다는 뜻입니다. 물건들이 죄 지을 리가 없잖아요. 그죠? 정결케 한다는 것은 구별시킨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그 물건들의 성막의 물건들은 거의 대다수는 피를 뿌려서 구별시켰다 그 말입니다. 근데 왜 거의라 했냐면은 일부는 물로 씻어 정결케 했거든요. 일부는. 성경 한번 찾아봅시다. 레위기 육 장 찾아볼까요? 육 장 이십팔 절. 레위기 육 장 이십팔 절. 그 고기를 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깨트릴 것이요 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닦고 물로 씻을 것이며. 이 말씀 보면은 그 하나님께서 이렇게 성막에 사용하는 기구들 있잖아요. 기구들, 그릇들. 그릇들도 하나님 사용하실 때 대다수는 피를 뿌려서 구별시켰다 그 말입니다. 근데 일부만 물을 통과시켰거든요. 왜 얘기를 하냐면은, 자, 히브리 사람들아 들어봐라. 이스라엘 사람 들어봐라. 하나님께서 성막에 사용하는 심지어 그릇들조차도 대부분이 써, 대부분이 피로써 일부만 물로 깨끗하게 하고 대부분은 피로써 구별시키지 않았느냐? 물건들도 피를 통과시켰는데 사람은, 사람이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는 피 흘리는 것이 없이는 깨끗하게 안 되고 속죄가 없는 거다. 이걸 아주, 이걸 어필시키려고 앞에 얘기를 한 거예요. 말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사람은 말할 것도 없고 하나님께서 사용하는 물건들조차도 대부분은 물을, 물을 뿌려 깨끗하게, 불을 이제 피로 깨끗하게 하고 일부만 물을 통과시켰는데 물건들조차도 거의 피로서 깨끗하게 했다면은 사람의 죄는, 사람의 죄는 피 외에는 안 되는 거다. 사람은 오직 피로만 깨끗하게 될 수 있는 거다. 피로만 속죄되는 거다. 그거 강조하려고 지금 얘기하는 거니까. 여기 왜 거의라는 말이 나와 있냐? 이것이 이제 한국 사람 보면 좀 이상하잖아요. 근데 이 히브리 사람들이 읽으면은요, 야, 죄라고 하는 것은 피 외에는 절대 불가능하구나. 이걸 확실히 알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런 뜻입니다.